초록색, 초록색이 되었습니다.
축구형 나, 나빠요.
퇴! 아, 뭐야, 등에 지퍼 있네.
아,
아, 랄랄랄라. 오케이.
어? <laughs> 기절했어. 야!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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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난다요! 아, 뭐야, 이거!
이거 나요.
오른쪽 끝에, 오른쪽 끝에 다른 게 있었네?
이거 나요. 이거 나요. 이거 나요. 이거 나요. 이거 나요. 오, 떨어진다, 떨어진다. 아!
안 돼!
아, 루님 때문에 죽었어.
예! 요비! 인사 오지게 막습니다.
이거는 유일하게 하의까지 차려입은 의상. 아, 이거는, 저, 저 사람도 인형을 입었으니까 하의 입은 걸로 쳐줍시다.
나 안에 입었어.
아, 아,
아, 저한테 왜 그래요? 루님, 루님, 루님.
한 명씩 이렇게 보내버리고.
아, 내가, 내가 이렇게 끝날 것 같냐?
오, 오, 개무서워.
내가
아, 아,
개무서워.
이렇게 끝날 것 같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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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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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다른 거 잡아야 돼, 다른 거 잡아야 돼! 아, 아, 루니, 잠깐만요. 우리 이러지 맙시다. 루니, 루니, 잠깐만요, 루니. 루니, 저 이러지 말고.
나요, 노라고. <laughs> 안 돼!
아!
안 돼. 아!
아!
요비! 인사 오지게 막습니다.
야.
인사 오지게 막습니다.
아, 이게 뭐야? 한 명씩 방을 탈출함.
간다, 미치고.
땅땅.
야.
간다, 미치고. 미쉐린 타이어 간다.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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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땅땅.
오케이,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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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땅땅. 땅땅.
어, 어, 어. 어, 담당 일진 온다, 담당 일진.
도망가지 말라고요.
담당 일진 온다, 담당 일진.
믿고 거른다.
담당 일진 온다, 담당 일진.
믿고 거르는 테라시야.
아! <laughs> 잡혔어. 안 돼! 야! 어, 야! 왜 안 잡아, 계속. 왜 안 잡아.
아, 왜?
우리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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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뭐 가위바위보에 빨리 싸워요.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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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아!
노라고! 노라고 했잖아!
아!
잠깐만. 내가 노라고, 노라고 했잖아!
안 돼!
노라고 했잖아!
<laughs> 같이 죽었어.
<laughs> 가위바위보 하자.
무엇?
리매치다, 테라시안.
어? 어?
여긴 떨어져도 되려고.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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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안 돼! 같이 죽잖아! 내가 이러지 말랬지, 진짜.
아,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아,
어, 오!
가자!
아니, 안 돼! 안 돼!
아, 뜨거워.
오, 저, 저
<laughs>
아, 뜨거워.
고였어. 와, 졸라 고였어.
뭐야, 뭐야, 보여?
와, 보였어, 벌써.
진짜, 와, 졸라 고였어.
와, 이걸 올라왔어.
와, 고였어. 고였어.
뭐야, 저기 어떻게 올라온 거야?
고였어. 고였어. 고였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떻게 올라온 거야, 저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고, 고였어. 고여.
저거 어떻게 올라온 거야?
저도 몰라요.
너무 심하게 고였잖아?
저도 몰라요.
아,
어.
어, 어, 오, 오, 살았어.
오, 역시, 와, 고였어.
아, 이,
<laughs> 손에 매달린 거.
이, 이, 때려, 맞아라, 맞아라.
안 돼. 아.
아, 아, 기절은 왜 이렇게, 기절 왜 이렇게 빨리, 빨리 깨어나는 거야, 이거?
어,
건들면, 건들면 빨리 하는 것 같은데.
응.
매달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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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 가나요?
가지.
아!
으.
<laughs> 와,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아,
롤 위에서 기절. 아, 저걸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아, 이 컨트롤 너무 어려워요.
아, 그러니까 컨트롤 너무 어려워.
재밌다. 아, 또 지하철.
아, 지하철. 바나미님, 저희 나중에 싸우죠.
그렇죠. 그래야겠어요. 도저히 안 되겠어.
<laughs> 어, 누님 어디로 사라졌지?
미치코니 어딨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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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다 내려와, 다 내려와. 아, 뭐야!
<laughs>
야, 야,
너무 지리.
아니, 좀 나야지 올라가죠.
다 내려오라더니.
아니,
다 내려오라더니.
다 내려오라더니 다 내.
아니, 바나미님이 안 내려왔잖아요.
뭐요? 뭐요?
<laughs> 무효.
뭐요?
무효, 무효.
와, 도망가. 어, 뭐야. 어, 뭐야!
아싸, 잘 가요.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야, 나 어디가?
가세요.
아이고, 맵 너무,
어디까지 내려가?
아니, 이걸 이렇게까지 보내려고 한다고?
살았다.
진짜 컨트롤 어렵다.
살았다.
<laughs>
어딜 때려, 미치코니. <laughs>
다리요. 이, 뜨거워, 이. 응가, 응가. 초록색 응가.
아니, 우리 가장 고인물 별, 별풍 없잖아요. 어, 이거 트레인이다.
어, 이거. 어, 안 돼.
나 싫어요.
안 돼. 빨리 가야 돼.
졸 뛰어야 저 미치코니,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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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빨리 가야 돼.
극혐, 이거.
어! 어, 뭐야. 나 어디 갔어?
어, 렉 걸렸어.
나 어디 있어? 나 어디 있어? 나 어디 있지?
아, 아, 나, 나봐, 나봐. 아, 잠깐만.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이거, 이거. 지금 우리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아, 죽었어. <laughs> 뭐야.
미치코니, 미치코니 밑에 살아있는데?
위에 떠 있어.
저거, 저거 어떡하지?
어디지? 저 어딘지 안 보여요. 저도.
옆으로 움직여봐요.
이거?
안 보인다, 진짜.
어, 여기 있다!
<laughs> 대박.
덤벼!
서로 안 떨어지려고.
야! 야!
<laughs>
야! 야! 기절해! 기절해! 박치기! 박치기!
야!
야!
안 죽네.
<laughs>
오, 와.
멋있게, 멋있게 서 있다.
아, 그러니까 자기야.
한쪽 손만 잡고.
안 보여.
윈. 아, 이거 떨어졌다. 이거죠. 아, 아, 조금만 진심을 해도 이거 다 이겨버린다, 진짜.
어.
뭔 소리야? 왜 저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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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요, 그러지 마요, 그러지 마요.
저를 잘 잡고 있어요, 살게.
그러지
<laughs> 거기 잘 잡고 있으라고요.
<laughs>
잘 잡고 있어요, 거기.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아, 살았다.
어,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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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갈게요. 아, 놓으세요.
그러지 마요, 그러지 마요, 그러지 마요, 그러지 마요, 그러지 마요.
놓으세요. 놓으세요.
아! 날 바, 배신했다.
박치기. 박치기.
빛이 날 배신했다.
박치기. 박치기. 빛이 당신을 심판할 것입니다. 빛이 당신을 심판할 것입니다. 빛이 반.
어, 르운님 거기 밑으로 가, 가봐요. 거기
밑으로 어떻게 가요?
들어갔음. 오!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오, 점프 실패.
손이 죽었다.
어, 어, 르운님 들어갈 수 있어요. 올라갈 수 있어요.
안 보이니까 뭐가 뭔지 모르겠다.
결제하기. 결제하기.
이야.
저 드디어 주문합니다.
세상에. 저거 선 끊으면 대박인데.
안 돼!
아! 떨어졌다.
예! 요피!
유빛. 바나민이 완전 고인물이잖아.
안 돼. <laughs> 미치코님 혼자 없네.
뭔 소리예요?
제, 저, 저 없어요, 저.
아니구나.
아니야.
르운님 혼자 없구나.
르, 르님이 없는 거야. 무슨 소리야.
아, 자존심 상하네.
<laughs>
당연히 미치코님일 거라고 생각하면.
자.
아이고, 어차피 거기 떨어져봤자 안 죽어요.
어. 아! 아, 저기 걸치려고 했는데. 실패했어.
아.
뭐야?
<laughs>
루님 가만히 있는데? 안 났는데, 루니?
잡았어. 잡았네, 저거.
아, 뭐야? 아, 나 루니 안 보여!
<laughs>
아, 나 루니 안 보여! 나 루님이, 루님 저기 따로 가는데? 뭐야? 잠깐만, 루님 투명이야. 망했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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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운님 밑에 매달려 있어.
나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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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니 어딨어?
매달려 있어. 밑에 매달려 있어. 밑에 매달려.
오케이.
아니, 왜 전부 다 매달려 있어?
빨리 죽어요.
<laughs>
르운님 어디 있어?
저 죽었어요.
론이 죽었어요.
아, 그래요? 저 바나미님이지? 밑에.
네.
<laughs>
죽으세요. 저기요, 구차하게 그렇게 살아있지 말고 죽으세요.
<laughs>
저 밑에 있는 거다, 저기.
아! Disconnected, 아, 안 움직여서 disconnected 됐네.
아, 오케이.
아,
이게 바로 승리의 공식이다, 이 말이야.
아, 아, 빠, 빠, 빠르게 한 판 가죠.
끄윈, 뜨거윈, 뜨거윈.
저 이 상태로 완결 지, 지으면 잠 못 자거든요.
아우.
<laughs> 빠르게 한 판 가죠.
저 이거 나갔다 올게요, 한번.
네.
왜냐면, 저 판마다 나갔,
예.
레디!
라이트.
고!
고고고.
아, 막판도 그냥 상큼하게 좀 싹 발라버리고 가겠습니다. 아니다.
아,
여러분들 이겨야 되니까 조금 살살 할게요. 쭈꾸미는 살짝 데쳐서 초장에 찍어 먹으면 쫄깃쫄깃.
아, 이런.
아우, 이걸, 이걸 죽여 말어.
아니, 바닥을 잡고 있는 거 보소.
놔요.
아, 진짜 웃겨.
아유.
안 돼.
미츠코님 매달려 있단 말이에요. 죽지 마라. 아무도 죽지 마.
어? 제발, 제발, 제발 맞지 마라. 아! <laughs> 이게 맞는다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만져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계속 저대로 있으면 튕김.
안 돼. 안 돼.
아유,
이겼다!
예! <laughs>
루니도 매달려있네. 아, 실화인가?
위에 다 올라왔는데, 아.
아,
벽타기 어떻게 해요?
저도 몰라요.
갑자기 한 손씩 막 하던데. 너무 어려움.
아, 이 맵 싫어.
어?
어, 어, 아! 안 돼! 살려줄게, 내가!
<laughs>
아!
버텨!
<laughs> 다 이겨놓고!
아!
어?
안 돼!
아, 다 이겨놓고 죽었어.
예.
다 이겨놓고.
드로우, 드로우.
<laughs>
승부란 뜻이죠.
아, 다 이겨놓고 떨어졌어.
이거다.
곤돌라.
어, 루니, 빨리 판자 빼셈. 판자 빼요, 판자 빼요, 빨리. 판자 빼야 돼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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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어디가, 나 어디가!
아!
<laughs>
어!
예!
<laughs>
이걸 막판 소장님이 이겨버린다고?
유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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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완승
아,
끝났어요.
하시겠는데, 완승?
나 어디가.
아, 다 별풍선 어디 갔죠?
아, 내 별풍선.
<laughs> 다 별풍선 어디 갔어?
아, 자꾸 바나민이 자꾸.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뭘,
아, 살려줘요.
잘 가요. 잘 가요. 잘 가요.
내가 살려주고 있는 거야.
<laughs>
가만히 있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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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만세 상태에서
알겠지?
어, 어, 어.
점프하다가 손을 떼다가 혼자 바로 그걸 못하겠어요.
아, 됐다.
어, 어, 어. 제가 살려주려고 했잖아요. 살려주려고 했잖아요. 살려주려고 했잖아요.
왜 안 살려줬어요?
살려주려고 했잖아요.
왜 안 살려줬냐고요?
살려주려고 했잖아요.
왜 안 살려줬냐고요?
제 꼬리 잡으라고 말했잖아요, 제가. 아! <laughs>
이쪽으로, 이쪽으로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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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 정말. 시아님이 안 살려줘서 그래요.
어, 저희 둘밖에 안 남은 것 같은데요, 바나민이.
그러게요.
다시 싸워! 야, 가라! 뭐야, 야, 가라!
아,
안 돼! <laughs> 아니, 그 타이밍이 열린다고?
<laughs>
타이밍, 그 타이밍이 열린다고?
와, 타이밍 봐.
아, 인생은 타이밍이지.
실력이죠. 실력이죠, 타이밍이 아니라.
아, 뭔 소리야.
타워다.
아, 특허, 특허, 맥특허님이 바로 저입니다. 저거든이 말이요.
도망가.
뛰어요, 뛰어.
도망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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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도망가. 어, 뭐야?
도망가?
뭐야? 뭐야? 잘못했어요. 안 도망갈게요.
어!
<laughs> 좋았어.
됐어요! 됐어요! 시안님 성공! 시안님 성공했어요! <laughs>
바나미님 복수해줘요.
나 여기로 도망갈래.
왜요? 누가, 누가 그랬어요?
나 여기로 도망갈래.
시아님이랑 쯔꾸님이.
야!
나 여기로 도망갈래.
죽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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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아!
죽어.
시안님 죽었어, 시안님 죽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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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아.
헐, 대박.
와, 나도 걸렸는데!
<laughs> 걸렸어.
와, 진짜 저거 뭐냐? 저거 진짜 개바이. 저게 뭐냐? <laughs> 저거, 저거 진짜
저게 뭐야?
대박이다, 진짜.
개바이.
저게 뭐야?
개바이.
아, 좀 봐주면서 할게요, 다시.
뭔 소리야?
네,
저희 구경하죠.
열심히 해요.
<laughs> 구경부터 하죠, 저희.
시작하자마자 저 루님이 죽은 걸로 보이는데요, 저는. 저 루님 또 안 보이거든요.
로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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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님. 아니에요.
나 루, 나 루님 안 보이거든요.
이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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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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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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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아, 잠깐.
이건 아니라면서요.
평화, 평화적으로 해결하죠, 저희. 저희, 저희 평화적으로 해결하죠. 저희, 저희 잠시만요.
이건 아니라면서.
저 루님 안 보여서 루님이 죽어야 되거든요, 빨리.
야, 이, 이, 저리 가요.
아이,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잠깐, 잠깐.
저리 가.
아, 아이고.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나가.
이,
아, 싫어.
어, 어!
싫어.
그러니까 가끔 렉 있어요.
아,
저 루님이 투명한 색으로.
이,
와, 테라시아님 막 공기랑 싸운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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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 돼!
<laughs> 르운이 우승! 아유, 막판 깔끔하게
요즘
예헤, 예헤,
정각 열한 시에
기가님이,
예헤.
끝내주셨고요.
예헤.
아, 깔끔하게 열한 시에
정각 열한 시에.
기가님이 기강 잡았습니다, 여러분.
끝났.
네, 저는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잘 가요,
자, 그럼 오늘의
아, 오늘,
바나민님.
너울크루 합방 갱비스트 여기까지.
진짜 오늘 모두를 이렇게 좀 더 속 깊게, 어, 이 사람이 어떤 스타일의 <laughs> 사람인지 속 깊게 알게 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미치코님 잘 봤고요.
<laughs>
네.
아, 경찰입니다, 저.
<laughs>
경찰입니다.
저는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요, 잘 가요, 잘 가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즐게 마세요.
엠,
안녕. 안녕.
안녕.
마.
<laughs>
아, 재밌었다.
아, 즐거웠다.
아, 갱비스트 너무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